안녕하세요, 씨리입니다. 오늘은 폴딩키 BM 바이크 폴딩키 작업하는 두 번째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우선 키가 16년식 이전이랑 16년식 이후로 좀 나뉩니다. 요 이제 키 모양이 타입이 달라졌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요게 이제 16년식 이전 키들이고 요게 16년식 이후 모델에서 이런 키들이 나오고 맹 똑같이 요 고무로 입혀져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신형 알리발 제품을 사서 그대로 이제 이식을 한 거고요. 이 지금 요 <clears throat> 신형 키에서 폴딩 키로 이제 이식을 한 게 얼마 전에 영상을 찍었던 요 부분입니다. 요 키로 이식을 폴딩 키로 이제 이식이 가능합니다. 요 타입은 이렇게 이제 작업이 가능하고, 요 타입이 키가 좀 깁니다. 이렇게 길다 보니까 이식을 한번 했는데 요 부분에 간섭이 생겨서 요 키 길이로 그냥 요 키 길이로 맞춰서 가공을 했는데 요 타입으로 요 부분이 짧아서 깊이 안 들어가다 보니까 이 타입은 이 폴딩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요 폴딩으로 지금 차량용입니다. 차량용 폴딩으로 지금 이렇게 개조를 했습니다. 요 길이 깊이도 충분히 나오고 테스트까지. 지금 요 고무키, 요 구형키를 일단 이모빌 꺼내서 요 폴딩으로 만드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입이 두 가지입니다. 요것만 확실히 아시면 됩니다. 요 타입, 요 타입이 다릅니다. 요 타입은 신형 요렇게 요 폴딩으로 가능하고, 요 타입은 요렇게 요 타입으로 가능하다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일단 작업하는 내용 이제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리에서 지금 부속을 이제 주문을, 알리에서 요 아세이가 지금 판매가 하고 있습니다. 요 제품을 사서 이제 요 키에 맞게끔 이렇게 이제 가공을 해놨습니다. 해놨고 이제 요 <clears throat> 이모빌을 한번 꺼내보도록, 일단 중간에 칼집을 좀 내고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요 중간에 이모빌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중간에 이모빌이 있습니다. 보통 신형키는 또 다른 부분에 있고 한데 이 녀석은 또 여기 있네요. 자, 이모빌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모빌 일단 챙겨놓고, 이렇게 일단 키를 분리를 하면 요 키 같은 경우에는 알리발에서 요렇게 요 알리발 키가 나옵니다. 이모빌만 하나 복사를 하시면 요렇게 이식을 하시고 이모빌을 넣어주시면 키가 하나가 생깁니다. 키가 하나 생기고 원래 있던 키는 폴딩키 이식을 시키고 요 가공을 한 거를 이렇게 폴딩키 하나를 만드시고, 지금 그러면 요 키가 남습니다. 버리기 아까우시니까 키 한 개이신 분들은 요렇게 이모빌을 빼서 요 폴딩을 만드십니다. 폴딩을 만드시고 이 이모빌을 여기다가 넣고 사용을 하시고 요 키를 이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알리발에서 요 키 아세가 나옵니다. 요거를 하나 주문을 하시고 이렇게 이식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모빌을 복사를 해서 이모빌을 하나 넣으시면 저렴한 가격에 폴딩키 하나, 그리고 이제 신형 키 하나가 이제 완성이 됩니다. 자, 일단 요 키는 챙겨놓고 폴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를 넣고 여기에 핀을 넣어서 접합을 시켰습니다. 접합을 시켰고 <clears throat> 여기에서는 일단 아세이 조립하는 거는 어렵진 않습니다. 이렇게 키 넣고 한 번 돌리시고 두 번은 돌려주셔야지 키가 좀 힘있게 나옵니다. 이렇게 하시고, 자, 일단 이모빌을 이렇게 자리를, 요 자리에 이모빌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지금 요거는 다시 일단 풀고 이모빌 자리를 잡아줘야 되는데 요게 일단은 양면 테이프입니다. 요 자리에 이모빌을 넣을 겁니다. 요런 식으로, 지금 요런 식으로 하고 이모빌을 이렇게 넣고 이렇게 이모빌이 들어갔습니다. 일단 이렇게 이모빌을 넣었습니다. 놀지 않게끔 뭐 휴지 넣으셔도 되고 종이 넣으셔도 되고 양면 테이프 하셔도 되고 실리콘 하셔도 되고, 일단 이렇게 이모빌을 자리를 잡고 이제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지금 조립이 됐습니다. 요거는 지금 요 본래 자동차 키 본래 이제 건전지 들어가는 부품인데 굳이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는 뭐 경보기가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폴딩만 되면 되는 거라서 폴딩을 일단 잘 됩니다. 잘 되고 요거를 떼시면 볼트 두 개 자리가 나옵니다. 요거 두 개만 조립을 볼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볼팅을 하시고 다시 이제 조립. 자, 그럼 끝났습니다. 자, 끝이 났고 이제 BM 로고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폴딩키 이식. 이모빌 추출을 했고 이모빌 삽입을 했고 자동차 키입니다. 자동차 폴딩키고 자동차 블레이드 아세이로 가공을 했고 이렇게 조립을 했습니다. 이모빌 추출을 했고 폴딩키가 지금 요 타입 요 타입인데 요 종류 따라서 이렇게 지금 다르게 했습니다. 용접을 하는 방식은 아니고 블레이드 키를 폴딩에 똑같이 이식 작업을 하는 방법을 했습니다. 튼튼하게 이렇게 작업 완료했습니다. <clears throat> 폴딩키, BMW 키, 폴딩키로 작업하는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 테스트 합니다. 김우랑님 테스트 완료.